감사함으로 여호와께 찬양드리자. 시편 백사십칠 편 일 절에서 이십 절. 찬양이란 우리가 하나님께 거저받은 각종 은혜의 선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하는 방법이다. 그래서 시편 중 많은 부분이 하나님에 대한 감사 찬양을 드리고 있다. 시인은 하나님께 노래하며 감사한 마음을 수금으로 찬양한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창조물을 돌아보시는 하나님의 섭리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을 덮으시고 땅을 위해 비를 예비하시며 산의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까지 먹을 것을 주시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선하심이 우리가 살고 있는 구석구석까지 미치지 않는 데가 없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외부의 적으로부터 지켜주시고 그들의 자녀에게 복을 주었으며 평안을 허락하시고 아름다운 말로 배불리심을 인하여 찬양하라고 명했다. 또한 이러한 육신의 생명을 내리시는 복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생에 주신 복이 있는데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조의 능력으로서 하나님 백성에 대한 구원 역사를 반드시 성취시키는 구원의 능력이 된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자기 백성에 대해 영육간에 풍성한 복을 내리신다. 구약에서 말하는 이스라엘의 회복은 영적 이스라엘, 즉 아브라함의 언약 가운데 있는 구원받을 모든 사람의 회복을 의미한다. 이런 의미에서 복음 전파와 이스라엘에 포함될 수 있는 은혜를 받은 우리 신자들은 아직도 그 혜택에 멀어져 있는 민족들에게 눈을 돌려야 한다. 아프리카와 남미 그리고 아시아 족속들은 복음의 혜택에 있어서는 너무도 소외되어 있다. 복음 전파는 주님의 마지막 지상명령이다. 구원받는 자의 기쁨은 당연히 복음 전파의 모습으로 표출되어야 한다. 그래서 이 기쁨을 모르는 이들에게 함께 나누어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 인간은 누구나 아담의 후손으로 본질적으로 약하고 죽어야 할 운명을 가지고 있다. 인생에게 다가오는 질병과 죽음은 예고 없이 나타나고 경각 극히 짧은 시간간에 그 생명을 빼앗아 간다. 그 생명의 단축함이 안개와 같고 그 인생의 영광이 아침에 되었다가 저녁에 지는 들의 꽃과 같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영원히 대대로 통치하실 것임을 찬양한다. 이는 인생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할 이유이다. 인생은 곧 사라져 버릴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영원히 계실 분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하나님의 영원한 통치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함께 이 땅에 현실적으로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성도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뢰함으로써 영원한 복을 받게 된다.